네, 이분은 76세 남자 환자분이시고 두 마디 협착이 굉장히 심하셨어요. 보니까 협착이 두 마디니까 다른 병원에서 나사못 6개 고정을 해서 수술하자고 얘기 들으셨는데 제가 봤을 땐 두 마디 나사못 고정술 하는 게 꼭 틀린 얘기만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 의사 선생님들의 마음도 저도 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가끔 그런 이 충동이 있거든요. 저걸 그냥 다 열어주고 핀으로 딱 고정해주면 아주 저도 뿌듯하고 신경계도 확 넓혀지니까 좋을 것 같긴 한데 환자분들은 또 수술이 커질수록 또 잃는 게 있기 때문에
네.
아무래도
꼭 필요한 경우엔 해야 되겠지만 제가 봤을 땐 뒤쪽에 있는 인대가 거의 원인의 95% 이상이에요. 그러면은 앞쪽에 있는 주관절의 디스크라던가 주변의 뼈를 건드리지 않고 저 인대만 터져도 이분은 잘 지내실 수 있거든요, 어르신이.
예.
그래서 인대만 해결해주고 운동 열심히 하는 쪽으로 제가 이제 권유를 드린 거죠. 그래서 황색 인대 제거술을 시행하셨고, 전후 사진 보시면 저렇게 까맣게 막혀 있는 그 신경 길이, 왼쪽 사진 보시면 치료 후에 쫙 신경길이 고속도로처럼 쫙 열렸죠. 그래서 이분도 한 3, 4일 입원하셨고요. 뭐 보름 한 달 동안 막 누워 지내고 막 아파서 힘들고 회복 이렇게 안 하고 딱 3, 4일 입원하고 말짱히 걸어가셨던 그런 사례가 이제 황색 인대 제거술의 사례가 되겠습니다.
네, 황색 인대 제거술의 예후가 좋았던 사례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서서 소개해드린 뭐 풍선 확장술이나 황색 인대 제거술이나 처음 들어보는데 나도 이 시술, 수술을 받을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다면 전화 주시면 됩니다. 02-2000-4939입니다. 02-2000-4939로 무료 상담 전화예요. 많은 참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색 인대 제거술의 사례, 첫 번째 사례 살펴봤고요. 두 번째 사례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이제 70대 남성분이시고요.
네, 이분도 이제 협착 진단을 받으셨어요. 언뜻 봐서는 그렇게 심해 보이지 않고 연세도 있으시니까 그냥 운동만 하고 약 드시고 이렇게 좀 버텨보자고 얘기를 들으셨는데 본인은 해결이 안 되시는 거죠. 이제 나는 수술이라도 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뭐 이거 가지고 뭘 수술을 하냐라는 이제 의사로부터 대답만 들으시고 그렇게 이제 계속 수년을 지내오시다가 이제 도저히 못 참아서 이제 오신 경우인데, 제가 봤을 때는 나사못 고정술이나 큰 수술하지 않고 뒤쪽에 있는 인대만 터져도 많이 좋아지실 것 같거든요. MRI라는 게 여러 컷으로 보는데 가로, 세로 이렇게 보는 게 의사들도 사람인지라 자세히 계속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외래 막 많으니까 언뜻 보면은 길이 열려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자른 컷을 보면은 신경길이 어느 한 포인트에서 딱 찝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게 보통은 인대 때문에 찝혀 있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그래서 이분도 이제 치료를 해볼 만큼 해보셨고 그쪽 병원에서 노력을 해볼 만큼 해주셨으니 이제 한번 인대 제거술을 하자. 그래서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황색 인대 제거술 해서 저 보시는 것처럼 뒤쪽에 있는 그 빨간색 동그라미 이렇게 하얀색 길이 완전히 좁아져서 끊어져 있잖아요.
네.
이 부분을 뒤쪽에 인대만 터줘서 신경길을 쫙 넓혀준 거죠. 그래서 막혀있는 신경길 뚫어주고 이전에 주사 맞고 물리치료 해도 해결이 안 되던 거였는데 걸어가시는 거 많이 편해지시고 보행 운동 열심히 하시게 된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